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것들 5가지는 태극기, 애국가, 무궁화, 한글, 한반도입니다. 교육 현장에서 청소년들의 교육 프로그램을 계획할 때는 이것을 종합하여 5의 교육이라 표현합니다. 이것을 좀 더 풀어 설명해 보면 나라를 상징하는 5가지 사랑하기 교육이라 할 수 있겠네요. 나라를 대표하는 외교 사절단이나 스포츠 선수단들은 늘 태극기와 함께 활동합니다. 예컨대 국가대항전 축구가 펼쳐질 때면 선수들의 유니폼에도 태극기의 디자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응원하는 사람들의 얼굴에도 태극마크가 페인팅된 모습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스포츠 유형과 대회의 성격에 따라 다르겠지만 축구의 경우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두 나라의 애국가가 펼쳐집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애국가라 불리는 노래들이 서양에서는 National Anthem이라는 단어로 표현됩니다. 한글로 풀어보자면 나라를 대표하는 노래쯤으로 이해하면 될 듯 싶습니다. 전 세계인들이 즐겨보는 위키피디아에서는 대한민국의 애국가를 Love Country Song 또는 The Patriotic Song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서양인들의 눈에도 한국인들이 자신의 나라를 얼마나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여기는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나라를 상징하는 식물인 무궁화에 관한 자료는 그리 많지가 않아 보입니다. 서양에서는 Floral Emblem이라 부르는데요. 미국처럼 여러 주의 연합국가들은 국가 단위보다는 주 단위의 상징식물을 지정하고 있답니다. 일반적으로 나라를 상징하는 식물들은 그 지역의 기후나 식물 분포 등을 잘 나타내는 꽃이나 식물을 선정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네 번째 상징물은 한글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2010년부터 11년까지 미국에 있을 때 미국인들에게 한국을 홍보하는 전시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것을 방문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국 음식 코너를 많이 방문하였지만 적지 않은 지식인들은 한글에 대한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참 많은 질문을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한글의 창의적인 표현 능력과 소리 글자의 특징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고도 전시장을 떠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써보게 한 다음 그것을 기념으로 촬영하여 주기도 하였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민족이 살아 숨 쉴 수 있도록 보금자리를 제공해주고 있는 아름다운 강산 한반도입니다. 한반도 하면 저는 외교사절단 반크가 떠오른답니다. 한반도에 관한 잘못된 정보를 대한민국 정부보다도 훨씬 더 발빠르게 찾아내어 해당 국가나 국제기구의 수정을 요구하는 반크의 활동을 보면 100년 전에 독립운동가들이 떠오른답니다.
저는 반크의 열렬한 팬이랍니다. 이 콘텐츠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지금부터라도 반크의 활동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제안을 감히 드려봅니다. 참고로 제가 광복 75주년을 기리는 콘텐츠의 소재를 무궁화로 선정한 것은 앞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듯이 5개의 국가 상징물들 중에서 관심이 다소 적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임을 밝혀드립니다. 무궁화는 6월 말부터 피기 시작하여 8.15 광복절에 절정을 이룹니다. 그리고 10월 말까지 오랫동안 꽃을 피운답니다. 여름을 대표하는 꽃 무궁화, 이번에 한번 제대로 알아보도록 할까요?